왔어.
왔어, 왔어.
옷 챙겨왔구나.
오.
결혼하고 얼마 만에 일탈이냐.
야, 너 장례식, 장례식.
장례식 핑계 댔구나 와이프한테. 직방이야 이게.
아, 이거만큼 좋은 게 어딨어.
유부남은 장례식이 최고의 핑계야.
아, 최고지, 최고.
야, 나도 옷 가져왔거든.
어.
갈아입고 바로 나이트 한번 조져야지.
끝까지 가는 거야. 야, 근데 오늘 누구 걸린다. 그러면 한 명이 무조건 희생하는 거야.
그런 건 서로 확실하게 하자.
아, 오케이, 확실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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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확실히 정했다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야, 잠깐만. 야, 나 전화 왔는데?
저승사자? 누구야?
와이프. 받지 말까?
아이씨. 아니, 아니, 지금은 받아야 돼.
지금 받아, 지금 받아, 지금 받아, 지금 받아.
지금은 받아야 돼. 지금은. 조용하니까.
어, 어. 어, 자기야. 어, 아, 나 여기 장례식장 이제 막 왔어. 어. 아, 이거 조의하려고 하는데 앞에 사람들이 좀 많이 있네. 어. 어, 사람들이 앞에 좀, 먼저 조의하고 있어가지고. 내가 기다리고 있어. 어. 음.
아이고, 아이고.
어, 사람들 막.
이렇게 먼저 가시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자기야, 내가 지금 전화금이 아니. 내가 지금 전화금이 자기야, 내가 좀 할게. 사랑해. 야, 끝났어.
됐어.
야, 너 연기 왜 이렇게 잘해?
아니, 뭐래?
아, 울어. 와이프 울어.
울어?
울어.
다행이다.
너 연기 왜 이렇게 잘해?
요 컨디션이야.
이거야.
요 센스 그대로 가서 나이트에서 더 거기서 빛을 발해야 돼.
그지, 그지. 가자, 가자, 가자. 야, 왜? 독재자? 누군데?
와이프지. 독재자.
너도 일단 받아.
여보. 장례식장 와 있지. 밥 먹고 있어, 밥. 수육이랑 육개장 뭐 먹고 있거든. 수육. 수육 여기 맛있네.
아줌마 여기 수육 좀 더 주세요. 여기 전도 맛있네요. 전도 좀 더 주세요. 육개장이랑. 예. 아, 수육이 없어요? 아니, 그럼 전만 좀 더 주세요. 전. 예.
밥 먹고 전화할게.
소주 한 병도 더 주세요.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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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씨.
저승사자?
어.
아, 왜 이래, 저승사자.
전화 계속 오는데?
마지막 판.
마지막 세기, 세기.
지금 받지 마. 절대 받지 마.
자기야. 나 이제 밥 먹고, 여기 사람들 오셔가지고 인사하고 있어. 여기 교회 사람들 예배하러 오셨나봐. 교회 사람들, 오셔가지고 예배 드리는 거, 인사드리고,
요단강 건너 건너리 하나님 아버지. 다음 찬송가는 473장 내게 가까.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야, 너 목소리 왜 이렇게 좋아?
너 여자들이 좋아할 보이스야.
왜 이렇게 다 띄워줘?
야, 너
가야지, 가야지. 독재자 또 전화. 여보, 나 밥 다 먹고, 지금, 어르신들, 지금 그 서타, 고스톱? 서타? 뭐 그런 거 치고 계시는데, 재밌네. 구경하고 있어. 서타 몰라? 그 영화 타짜 보면 막, 그거 하고 있어.
아야, 첫 번부터 장난질이냐? 아야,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다.
영화 대사를 진짜 치면 어떡해. 정신이. 싸우는 게 아니라 내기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신경전이 좀 있는데 돈 내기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좀 예민한 것 같아.
5억 쫄리면 뒤지시던가.
5억을 왜 걸어? 5원씩 걸고 하고 계신가 봐, 돈 내기를. 근데 5원인데도 그 되게 민감하시네. 와, 근데 한 분이 진짜 잘 치셔. 그 타짜 같아, 약간 포스가.
장땡 제가 먹겠습니다.
타짜셨어요?
예, 제가 다 땄습니다.
와, 이게 잘 치시는 비결이 뭐예요?
팬티를 보여줘라.
김에서 대사를 치면 어떡해. 아니, 여자 없어. 뭐 팬티? 뭐 팬티? 누가 팬티 얘기했나? 야, 이거 뭐 아니. 바꾸라고? 그래, 바꿔줄게. 야, 어차피 남자야. 그 남자밖에 없어. 팬티 뭔 얘기하는 거지? 팬티가?
팬티를 보여줘라.
그 대사를 쳐달라는 게 아니잖아. 아니, 여자를 오해해서 남자를 바꿔달라는 건데 팬티를 그 대사를 똑같이 보여달라는. 아, 독재자 계속 또 전화 오잖아. 너 때문에 걸린 것 같은데 지금.
너 아무튼 너 희생해. 너 오늘 너가 희생해야 돼. 아, 나 아까 말했잖아 처음에.
아니, 너 팔 거야 나.
내가 뭘 팔아? 야, 아까 말했잖아.
네가 놀자.
너 말했잖아. 네가 아까.
네가 놀자 그 카톡 다 있어 증거.
뭐 내가 언제 놀자 그랬어? 네가 놀자 그랬지. 뭐 카톡이야. 나 전화 녹음해놨어 나는 너랑 그래서.
그냥 아니, 둘 다 죽어. 둘 다 이혼해, 이혼해.
야, 쓰레기네.
뭐 너도 쓰레기야.
야, 내가 왜 쓰레기냐?
야, 우리가 지금 만나서 이러고 있는 것 자체가 쓰레기지 뭐. 야, 씨, 너, 와, 초등학교 때 친구부터 친구였는데 진짜 넌, 와.
어디 어디가? 어디?
가야지. 지금 독재자가 전화 왔는데. 독재자.